안녕하세요. 오늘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의 몸과 마음은 안녕하신가요? 건강을 꿈꾸는 여성들에게 책과 상담을 통해 의미 있는 행복 찾기를 도와드리고 있는 행복톡톡 상담 클리닉 문을 열겠습니다. 저는 요즘 여러분에게 다가가기 위해 온라인 도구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운전과 골프는 가족에게 배우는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건 온라인 도구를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가르치는 사람은 이것도 몰라? 몇 번을 말해야 해. 왜 그리 말귀를 못 알아들어? 하고 답답해하고, 배우는 사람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에이, 더러워서 안 배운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나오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주위에 친절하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은 겸손한 마음으로 배워지던가요? 혼자 하는 독학은 효율이 너무 떨어지지 않던가요? 저의 부끄러운 경험으로는 그냥 체계적으로 잘 가르치는 선생님께 돈 내고 배우고 성과를 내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저는 온강사에 등록하고 온라인 강사에 필요한 것들을 배우고 있는데요. 온강사 필독서 책 먹는 여자 최서연 작가님의 네 번째 책 오늘부터 1인 기업이라는 책을 읽다가 마음에 드는 구절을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요즘 시대에 걸맞게 온라인 도구의 필요성과 도구 소개, 그리고 1인 기업 하는 사람들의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이런 것을 경험으로 녹여놓았습니다. 제가 마음에 와닿고 소개하고 싶은 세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111페이지 두려움이 나쁜 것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두려움은 우리를 성장하고 도전하게 해주는 판도라의 상자에서 튀어나온 감정이에요. 관심 없는 일에 두려운 감정을 갖는 사람은 없습니다. 두려움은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자극입니다. 팔다리가 없는 닉 부이치치는 최고의 장애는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이라고 말했어요. 두려움도 내 일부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감정을 연료로 삼아 어제보다 한 걸음 앞으로 나가는 것으로 충분해요. 여러분은 온라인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가요? 온라인 도구에 대한 두려움과 장애물이 나타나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다스리게 하는 구절이네요. 그리고 누구나 느끼게 되는 크고 작은 두려움이나 장애물을 대하는 자세로 나만 느끼는 것은 아니구나 하는 위로가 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절은 112페이지. 딱 하나만 알고 살았을 때는 그게 답인 줄 알았어요. 나는 A라고 생각했는데 상대방이 B라고 말하면 무시했죠. 지나고 보니 세상에는 A부터 Z까지 있더군요. 조금은 알 것 같아요. 100% 완벽하기보다 작품 하나를 완성하는 마음으로 매일 다듬고 지우면서 채워나가는 게 삶이라는 사실을요. 이 도구만 활용해야 한다고 어깨에 힘주어 이야기하지 않을래요. 수많은 도구 중 먼저 알게 돼서 사용했을 뿐이니까요. 최서연 작가님의 열린 마음과 겸손함을 느끼게 하는 구절인데요. 온 강사들이 지켜야 하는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구절은 에필로그의 240페이지 자음과 모음을 순서대로 두드리니 글자가 되고 문장은 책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렇겠죠? 오늘 걷는 걸음 하나가 무의미해 보이지만 그 발자국은 당신의 꿈을 향해 가고 있을 거예요. 할 수 없다는 말 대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하고 질문하는 당신이 멋져요. 피곤해서 짜증난다고 말하지 않고 스스로 칭찬해주고 힘내는 당신을 존경해요. 와, 너무 멋진 말이네요. 무의미한 일은 없다. 오늘 내딛는 발자국이 작고 비록 너무 느리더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고 그것이 선이 되고 화살표가 되어 별이 된다. 그 말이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정표가 되어줄 가치 있는 별이 되는 거잖아요. 다가올 저의 미래, 여러분의 미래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저는 저의 미래를 기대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응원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다음 시간에 뵈어요. 안녕.